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경원고등학교 코더스 동아리입니다. 이번에 저희는 저희 동아리에서 만든 태양광 발전 로봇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태양광 발전 로봇 소개에 앞서 경원고등학교 코더스 동아리에 대해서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원고등학교 코더스 동아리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코딩을 통한 전문성 함양으로 코딩의 여러 분야를 접목시켜 다양한 프로그램을 탐구해보며 과학에 대한 높은 흥미와 관심을 바탕으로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구상하여 다루는 과학 동아리로 최근 과학 분야의 동향에 민감하게 탐구하고 이를 통해 다양한 진로를 탐색하는 동아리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번 오픈랩에 아두이노를 활용하여 강아지 로봇, 버기카 로봇, 변신 공룡 로봇, 거북이 로봇, 적외선 센서를 이용한 자동차 로봇, 그리고 스마트 RC카를 준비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코더스입니다!
태양광 발전 로봇을 소개하기에 앞서 태양광 발전 로봇을 움직이게 하도록 하기 위해 사용되는 신재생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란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가 합친 것입니다. 신에너지는 기존의 화석연료를 변환시켜 이용하거나 수소, 산소 등의 화학 반응을 통하여 전기 또는 열을 이용하는 에너지입니다. 재생에너지는 햇빛, 물, 지열, 강수, 생물 유기체 등을 포함하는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변환시켜 이용하는 에너지입니다. 이러한 신재생에너지의 효과로서는 고갈 염려가 없고 무공해 재생 가능하며 환경문제 해결에 기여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재생에너지의 종류에는 풍력발전, 조력발전, 바이오매스, 수소에너지, 지열발전, 수력발전 등이 있습니다. 풍력발전이란 바람의 힘을 이용하여 전기를 생산하는 것으로 풍력 터빈이 바람이 불면 회전날개를 돌림으로써 전기를 발생시킵니다. 조력발전이란 밀물때는 바닷물이 밀려들어오면서 터빈을 돌리고 썰물때는 바닷물이 빠져나가면서 터빈을 돌림으로써 전기를 발생시키는 것입니다. 바이오매스란 가축의 배설물, 음식물 쓰레기 같은 바이오매스를 발효시키면 나오는 메탄, 수소기체 등의 바이오가스를 이용하여 연료 또는 전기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남은 찌꺼기를 농작물의 거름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수소에너지는 수소를 기체 상태에서 연소시킬 때 발생하는 폭발력을 이용하여 기계적 운동에너지로 변환하여 활용하거나 수소를 다시 분해하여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지열발전은 지표면으로부터 지하 수 미터에서 수 킬로미터 깊이에 존재하는 뜨거운 물과 돌을 포함하여 땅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이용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수력발전은 개천, 강이나 호수 등의 물의 흐름으로 얻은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하여 전기를 발생하는 시설입니다. 이러한 신재생에너지들 중 저희는 태양광 발전을 활용할 것인데요. 태양광 발전이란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이용하여 태양광을 직접 전기에너지로 변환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이것의 원리는 첫째, 태양전지에 태양빛이 닿아서 흡수됩니다. 그리고 흡수된 빛 에너지로 인해 플러스 극의 정공과 마이너스 극의 전자가 발생하고, 전자는 자유롭게 움직여 N형 반도체로 모이며 정공은 P형 반도체 쪽으로 모이게 되어 전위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저희가 첫 번째로 소개드릴 태양광 발전 로봇은 태양광 바다거북 진동 로봇인데요. 이것은 모터의 편축에 의하여 떨림 현상을 이용하여 작동되는 로봇입니다. 태양광 바다거북 진동 로봇은 end cap, 큰 스티커 눈알, 작은 스티커 눈알, 투명 캡, 저전류 진동 모터, 태양전지판, 태양전지판 양면 테이프, 진동 모터 양면 테이프, 받침 EVA, 바다거북 EVA, 거북이 등 EVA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은 저희가 만든 태양광 바다거북 진동 로봇인데요. 작동하는 것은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로봇은 태양광 로봇 강아지 자동차인데요. 이것은 태양광 발전으로 모터가 돌아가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강아지 모양의 자동차입니다.
태양광 로봇 강아지 자동차는 태양광 셀과 미니모터, 작은 기어, 큰 기어, 스티커, 바퀴, 바퀴축, 양면 테이프, EVA, 빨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태양광 로봇 강아지 자동차의 작동 영상이고요. 영상을 통해 어떻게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태양광 로봇 레이싱 자동차 또한 만들었는데요. 이것 또한 태양광 발전으로 모터가 돌아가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태양광 로봇 레이싱 자동차의 작동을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원고등학교 코더스 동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